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베드로전서 3장 21절의 말씀으로 물은 곧 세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편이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강군이라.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의 삶이 잠시 잠깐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야 합니다. 오늘은 물은 곧 세례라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편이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강군이라. 예수를 믿는 사람은 물로 세례를 받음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장사되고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납니다. 이것을 물로 세례 받음으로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었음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부활하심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세례는 단순히 물로 씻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자신의 삶을 드리겠노라고 고백하는 것이 세례입니다. 골로새서 2장 12절에 보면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세례로 죽었던 자들은 이제 일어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분명한 신앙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과거에는 자신만을 위해서 살았다면 이제는 주를 위해서 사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스라엘에 나타나기 위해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이것으로 그의 공생애 사역이 시작되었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까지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신 것입니다. 세례를 받은 자들은 깨끗한 양심으로 살아야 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세상에 대하여 죽은 자는 다시는 세상을 위해서 살면 안 됩니다. 이제는 세상과 이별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위해서 살기로 결단해야 합니다. 그만큼 세례는 중요한 것입니다. 이러한 신앙 고백의 바탕 위에 세례를 받지 않는다면 이제라도 회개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겠다고 새롭게 다짐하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없었다면 우리는 아직도 죄 가운데 살 자들입니다. 또한 그가 이루신 구원도 없습니다. 우리는 주와 함께 죽고 장사 지낸 바 되고 다시 살아난 자들입니다. 이제 우리는 누구를 위해서 살아야 할지 분명해졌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위해 살고 그리스도를 위해 죽어야 합니다. 물로 세례를 받은 우리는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또한 그가 이루신 구원의 역사가 영원토록 지속됨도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께로 날마다 가까이 가는 자들이 됩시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세례로 주와 함께 죽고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